과거 우리는 일본의 기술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해낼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 Made in Japan이라는 이름표는 그 자체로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을 상징했었죠. 우리의 삶 곳곳, 산업 현장 어디에서든 일본 기술의 그림자를 발견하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한민국은 이제 전 세계 기술의 최전선에서 빛나는 리더로 우뚝 섰고, 한때 영광스러웠던 일본은 과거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숨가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토록 거대한 기술적 역전극을 만들어낸 결정적인 순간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놀라운 한국 기술 발전의 드라마틱한 역전 스토리를 통해 우리는 미처 알지 못했던 수많은 도전과 성공에 숨겨진 순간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가 전해줄 깊은 자긍심과 통찰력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를 함께 탐험할 준비가 되셨을까요? 1970년대와 80년대 대한민국 산업이 비로소 기지개를 켜기 시작하던 그 태동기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막강한 기술력에 대한 높은 의존도였죠. 우리 공장 생산 라인에 들어선 최첨단 장비들, 그리고 제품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핵심 부품과 소재들까지 대부분 Made in Japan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습니다. 당시 우리 기업들은 기술 개발에 대한 열망이 뜨거웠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았습니다. 일본이 가진 독보적인 기술력 앞에서 우리는 늘 한계를 느꼈고 그 기술 격차는 마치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습니다. 신문 헤드라인에는 일본 기술 종속 심화 우려 같은 불안한 소식들이 심심찮게 등장했고요. 이러한 상황은 우리에게 깊은 열등감과 함께 과연 우리는 언제쯤 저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감을 안겨주었죠. 마치 숨쉬는 것조차 일본의 기술에 기대야 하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이 우리 산업 전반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기감 속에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 모두가 무모하다고 손가락질했던 과감한 도전이 시작됩니다. 바로 삼성의 DRAM 투자 결정이었죠. 당시 일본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고 후발주자인 한국이 이 영역에 뛰어드는 것은 마치 맨몸으로 불길에 뛰어드는 것과 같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선진국과 후발국 사이에 끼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샌드위치 신세가 될 것이라는 샌드위치론까지 돌며 우리의 발목을 잡으려 했죠. 실제로 초기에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연구실의 불은 밤낮 없이 꺼지지 않았고 수많은 기술자들이 가족과의 단란한 시간마저 뒤로한 채 오직 반도체 개발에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땀과 열정은 결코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숱한 난관을 극복하며 마침내 독자적인 기술 개발에 성공했고 일본이 주름잡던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당당히 우리의 이름을 새겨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미했던 점유율이 서서히 상승 곡선을 그렸고 우리는 불가능해 보였던 기술 격차를 한 걸음씩 줄여나갔습니다. 허허벌판에 세워진 공장에서 시작된 이 무모한 도전은 이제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반도체 신화의 위대한 서막을 알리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시작된 반도체 신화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밤낮 없이 이어진 연구와 개발, 그리고 과감한 투자는 마침내 한국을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독보적인 선두주자로 만들었죠. 일본이 주춤하는 사이 우리는 끊임없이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었고 그 결과 1990년대 중반에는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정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작은 나라가 어떻게 세계 기술의 심장부를 장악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멈추지 않는 도전 정신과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 덕분이었을 겁니다. 반도체에서 일궈낸 성공의 방정식은 또 다른 미지의 영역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디스플레이 산업이었죠. 1990년대 TV와 모니터의 미래는 두꺼운 브라운관이 아닌 얇고 선명한 액정 디스플레이, 즉 LCD에 달려있음을 간파한 한국은 또다시 과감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당시 일본은 여전히 디스플레이 기술의 선두에 서 있었지만 한국 기업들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삼성과 LG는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쏟아부으며 연구에 매진했죠. 수많은 시행착오와 기술적 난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그들의 열정은 마침내 빛을 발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에 이르러 한국은 일본을 제치고 LCD 시장에서 세계 1위 자리에 우뚝 서게 됩니다. 손안의 스마트폰부터 거실의 대형 TV까지 우리의 삶을 둘러싼 모든 화면은 이제 한국의 기술력 없이는 상상할 수 없게 되었죠. 이는 단순한 시장 점유율 1위를 넘어 기술 패권의 지형도를 완전히 바꾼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21세기 인류의 발전을 이끌 새로운 동력이 등장합니다. 바로 전기차와 그 핵심인 배터리 산업이었죠. 2010년대에 접어들며 전 세계는 탄소 중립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외치기 시작했고 전기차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미리 읽어냈습니다. 일본의 전통적인 배터리 강자들이 기존 기술에 안주하는 동안 한국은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에 선제적으로 투자하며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수십조 원에 달하는 과감한 투자와 끝없는 연구 덕분에 한국의 배터리 기술은 빠르게 발전했고 전 세계 유수의 전기차 브랜드들이 한국산 배터리를 앞다투어 탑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한국 배터리의 존재감은 절대적입니다. 과거 반도체, 디스플레이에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또다시 미래 산업의 핵심 동력을 장악하며 세계를 선도하는 위치에 서게 된 것이죠. 이 모든 과정에서 일본은 한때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이 모든 성공의 길목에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2019년 일본 정부가 한국을 대상으로 핵심 소재와 부품, 장비에 대한 수출 규제 조치를 단행한 것이죠. 이는 과거 일본 기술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던 한국 산업의 약점을 정면으로 겨냥한 듯 보였습니다. 당시 많은 이들이 한국 산업의 위기를 점쳤지만 우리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는 놀라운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이른바 소부장 산업의 국산화와 기술 자립을 향한 전 국민적인 열망과 정부, 기업, 연구기관의 협력이 전례 없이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수많은 중소기업과 연구자들이 밤낮 없이 연구에 매달렸고 결국 일본에 의존하던 핵심 소재들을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일본의 기술 우위 전략이 오히려 한국의 기술 독립을 가속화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은 것이죠. 이 순간은 한국이 더 이상 기술 종속국이 아닌 진정한 기술 자립국으로 나아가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불과 수십 년 만에 세계 기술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빠른 추격자 전략과 선택과 집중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변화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국가적 역량을 특정 산업에 집중하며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에 도전했죠. 반면 일본은 장인정신이라는 전통적인 가치와 기존 성공 방식에 안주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급변하는 기술 패러다임 속에서 새로운 변화에 대한 대응이 늦어졌고 결국 이는 양국의 기술 격차를 더욱 벌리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역동적인 신기술 발표회와 일본의 전통적인 제조 현장을 비교해보면 이러한 차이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나죠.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는 정신이 결국 미래를 선도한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셈입니다. 과거 일본의 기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한국이 이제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기술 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은 단순한 경제 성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도전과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낸 불굴의 정신이 만들어낸 위대한 결과였죠. 특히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에게 기술 자립이라는 숙제를 명확히 제시했고, 우리는 이 숙제를 통해 한 단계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열세였던 과거와 현재의 역전 상황을 돌아보면 우리 민족의 저력과 수많은 기술자들의 땀과 노고에 깊은 자긍심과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다가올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 의식까지 샘솟게 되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